출애굽기 이십사 장의 말씀은 시내산 언약을 체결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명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와 멀리서 경배하라. 너 모세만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고 그들은 가까이 나오지 못하게 하라고 했습니다. 백성들에게 이 말을 전할 때 백성들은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겠다고 응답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제단을 쌓고 열두 지파대로 열두 기둥을 세우고 거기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면서 피를 가지고 제단에 뿌리고 백성들에게 뿌리고 또 언약서를 낭독하면서 이렇게 시내산 언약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 시내산이라고 하는 산은 백두산 같이 이렇게 높은 산입니다. 예, 지난번에 우리 목사님들 군선교회 갔다가 중국에 가서 백두산을 올라가려고 했더니 눈이 내려가지고 그 바로 밑에는 해가 쨍쨍한데 그 앞에 가니까 눈발이 날리면서 그 비탈이 심하기 때문에 차가 갈 수가 없어서 결국 백두산을 올라가지 못했어요. 근데 그 백두산도 어마어마하고 그 광경이 대단하더라고요. 밑에서 봐도. 결국 폭포, 떨어지는 폭포 한 군데하고 그 밑에 온천이 나와서 온천에서 온천 갔다 오는 것밖에 없는데 하루 또 기다려봤어요. 날씨가 좋아질까 그랬더니 하루 기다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결국은 백두산을 못 가는데 백두산에 가려면은 여름에 가야 된답니다. 눈이 많이 오고 그래서 기상변화가 심해서 그 여기 시내산은 뭐 가, 시내산에 올라가 보니까 거기는 나무가 없어요. 완전히 돌산이고, 그리고 어, 상당히 춥습니다. 꼭대기 그, 그 정상에는. 근데 거기 올라가서 어, 일출을 밤에 밤에 올라가서 일출을 보면서 새벽 예배를 거기서 드렸는데, 그 시내산 꼭대기에서 모세를 생각해 봤어요. 아, 이렇게 춥고 떨리고 이런 곳에 사십 일 동안 주야로 있으면서 하나님과 만났다. 사람들은 사십 일 동안 모세가 있으니까 다 죽은 줄만 알고, 백성들은 모세가 우리를 떠났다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사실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장면이었고, 거기서 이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는 그 말씀들을 받아가지고 오게 된 것이죠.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언약해 주시고, 또 그 하나님을 만나는 그 광경이 그의 발 아래는 청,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 청명하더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시면서 교제하게 됐다. 그러나 백성들은 올라오지 못하게 했다. 이제 이런 광경을 쭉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과 더불어 말씀으로 언약을 이제 관계를 하신 것입니다. 짐승, 짐승을 잡아서 제사를 드리면서 피를 통해서 언약을 세우게 되는데, 그 당시 가장 중요한 계약이라든가 이런 것은 피를, 피를 흘려서, 어, 그 짐승을 쪼개가지고 하는 아브라함의 언약부터 시작해서 이 모세의 언약, 또 예수님께서 오셔서 제자들과 더불어 마지막, 마지막 그 이 새 언약을 하시면서 성, 성찬식을 제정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피가 결국 새 언약이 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새롭게 계약하는 그런 언약이었습니다. 이 시내산의 언약은 율법의 언약이었지만 예수님의 언약은 복음의 언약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보호받고 구원받으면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그런 계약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언약하는 그런 백성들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피는, 이 피는 대속을 의미하고 구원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시내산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들이 인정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와 같은 영적 체험을 통해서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또 그것을 전해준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는 이 구름 속에서 체험하는 일은 아름답고 위엄 있고 두렵기도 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신약시대에 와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 강림의 체험을 통해서 예수의 증인으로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체험적인 신앙생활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적 체험은 참으로 귀중한 것입니다. 그 체험은 개인적이나 또는 또 여러 가지 면에서 다양하기 때문에 그 체험에 대한 얘기를 너무 일반화시키고 그런 것이 공개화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의 그 이 체험은 신비로운 것입니다. 그 각자에게 다 다른, 다른 면이 나오겠지만 그 체험을 통해서 우리는 더 하나님 백성으로서 또 사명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시내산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인정해 주시고 또 이렇게 함께 해주시는 그런 모든 그 은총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하고 또 하나님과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가는 그런 삶으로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세계를 바라보면서 늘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주의 은혜 가운데 지켜주셔서 감사하며 오늘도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또 하나님과 언약하며 또 영적 체험을 깊이 갖는 그런 일들을 보았습니다. 주님, 저희들에게도 주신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신령한 체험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게 하시고 또 그 체험을 통해서 세상을 이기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삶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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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경배합니다. 아버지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아버지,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경배합니다. 아버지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예수님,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경배합니다. 예수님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성령님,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경배합니다.
성령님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아버지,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경배합니다. 아버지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오 예수님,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경배합니다. 예수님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경배합니다. 성령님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아버지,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경배합니다. 아버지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아버지 사랑합니다. 오 아버지 경배합니다. 아버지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오 예수님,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경배합니다. 예수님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 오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경배합니다. 성령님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오 아버지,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경배합니다. 아버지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오 아버지, 예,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경배합니다. 아버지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경배합니다. 아버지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